이맘 때면 매년 어린 연어 수십만 마리를 섬진강에 방류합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섬진강으로 돌아오는 연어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이계혁 기자가 전합니다.
연어 치어가 섬진강에 방류됩니다. 올해 방류된 연어는 모두 45만 마리. 매년 섬진강에 연어를 방류하는 이유는 어족자원 확보와 환경 보존 의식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연어가 회귀한 5개국 북태평양 소아성 어류위원회에 함께 가입해 있습니다마는 연어의 어족자원 보호와 관리에 더욱 노력을 해줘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섬진강 어린 연어 방류는 지난 95년부터 시작됐는데 지금까지 924만 마리가 방류돼 5,100여 마리가 회귀했습니다. 연어 방류 행사를 해마다 하고는 있지만 회귀율은 최근 몇 년 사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에 섬진강 회귀 연어는 704마리였지만 20년 569마리에서 지난해에는 504마리로 3년 만에 무려 30%나 줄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온난화가 상당 부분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연어는 북해도와 베링해, 북태평양까지 15,000km를 돌아옵니다. 수온이 15도 정도 되면 산란을 하기 위해 육지로 올라오는데 높아진 수온으로 인해 섬진강까지 오지 않고 그 전에 다른 곳에서 산란을 하는 연어가 많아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수온 상승으로 인해서 남해안으로 와야 될 게 동해안 쪽에 있는 회귀 장소로 찾아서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남해양수산과학원은 올해부터 어린 연어의 머리뼈에 생물학적 표시를 남겨 보다 정밀한 연어 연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해수온 상승이 해양 생태계 전반에 큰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KBC 이계혁입니다.